안녕하세요, 조예진입니다. 오늘 제가 찍어볼 영상은 도전 영상 이 탄입니다. 제가 지난번에도 도전 영상 일 탄으로 마늘 한쪽 까기를 해보았는데요. 아쉽게도 제한 시간 안에 성공을 못했어요. 그래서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다시 도전을 해볼 테니까 제가 성공할 수 있을지 끝까지 봐주세요. 그럼 한번 응원해주시고 일 분 삼십 초라는 제한 시간 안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장갑 끼는데 시간 다, 다 나갈 것 같은데요. 오. 아. 어떻게 까는 건지를 모르겠어요. 그냥 막 어떻게 까는 것 같은데. 어. 이십오 초밖에 안 남았어. 아, 눈이 너무 매워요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어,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잠깐만, 잠깐만. 십 초 남았네. 아, 안 봐도 실패했네요. <laughs> 거의 다 깠으니까 한번 끝까지 까볼게요. 아, 이렇게 마늘 한쪽을 다 깠는데요. 마늘에 상처가 많이 났어요. 그리고 지난번에 마늘을 어떻게 까는지 모르고 마늘을 이쪽부터 까야 되는데 이 뾰족한 부분부터 깎아서 안 됐던 것 같아요. 어, 그러면 이번도 실패네요. <laughs> 다시 다음에는 꼭 해보고 싶어요. <laughs> 그럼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안녕.